아, 그래? 어, 그래 그래. 어, 그래, thank you. 야, 이번 프로젝트 원래 외국 건축가한테 넘어갈 뻔한 거를 최 관장이 틀었대. 외국 건축가들도 같은 조건에서 공모로 경쟁시킨다고.
그래? 페어플레이 해주면 우리야 좋지.
하, 참, 그것도 모르고 그냥 무턱대고 들이댈 뻔했으니 네가 정말 물건은 물건이다.
이제부터 시작인데 뭐.
결혼식장은 잘 다녀오셨어요?
엠마, 넌 네 개에서 졌는데 왜 나왔어? 빨리 나가!
아, 술 내기에서 졌다고 밥그릇 뺏는 게 어딨어요?
형, 태훈이 책상 빼버려.
어, 그래, 빼자. 이거 빼자.
어, 어 말도 안 돼.
너 직원들 다 어디 갔어 이거?
아, 이럴 수 없어. 나 버리게 되면 후회할걸?
그래, 네 맘대로야. 그러면 월급은 없어. 영원히.
월급? 월급 안 된대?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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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보가 있어요. 극한 정보.
필요 없어.
다음 미술관 공모단의 비층인데? 상고제라고 들어봤어요? 상고제.
뭐?
상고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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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고제.
아닌가? 고짜인가?
곧자 아닙니다, 형님. 향후제입니다.
양우제.
개인아, 전화 받아라. 박개인.
음성사서함으로 연결됩니다.
미안해, 개인아. 내가 너 몰래 천만 원 더 빌렸다. 아니, 무슨 연예인이 티비 광고도 하고 그러길래 나는 은행인 줄 알았다, 야. 근데 야, 무늬만 은행이더라, 야. 내가 꼭 갚을게. 어, 미안해. 나쁜 놈들 믿고 썼는데.
나쁜 놈 믿고 줬는데. 형님! 쥐새끼 여기 있습니다요! 잡아! 잡아!
한창렬, 이렇게밖에 못하니?
그러니까 이 단미술관의 모기업인 엠에스그룹의 회장님이 너희 아버지 친구라고. 오케이, 여기서 새로운 사람이 등장해. 박철환 교수라는 사람이 지은 상고제라는 건물에 우리 회장님께서 꽂히셔서 단미술관의 설계를 부탁했는데 이분이 거절했다.
네.
근데 아직도 상고제에 대한 미련이 대단하다는 거지?
바로 그겁니다.
야, 진호야. 만약에 이 정보가 진짜면은 이번 공모는 완전히 땅 짚고 헤엄치기다.
아, 진짜라니까요.
일단 상고제에 대해서 조사부터 해보자.
야, 근데 너희 아버지는 누구신데 재벌 회장이랑 친구를 먹냐? 진짜? 아, 지, 진짜 진짜 네가 그 집 아들이라고?
어, 오빠!
아유, 혜미야. 아이고.
어, 나혜미. 야, 야, 너 오늘 무슨 날이냐?
음. 어? 진호 오빠랑 데이트하는 날.
이게 무슨 말이에요?
너 장난 그만하고 쇼핑했으면 집에 가.
아니, 오빠는 오늘 나랑 꼭 데이트할걸? 두고 봐.
야, 이현호. 아, 아버지? 아, 이 시간에 웬일이세요? 거기 새벽이잖아요. 아, 예, 아, 아, 안녕하셨어요. 별일이요? 아, 아니요, 없는데요. 아, 아니, 저기 하, 하도 오랜만에 통화라서. 오월이요? 아니, 워, 원래 팔월에 들어, 들어오시기로 하셨던 거 아니셨어요? 아, 예. 그때 뵐게요. 예. 아, 아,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버지 오시면 난 죽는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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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정신 차려. 저기 방법, 방법이 있을 거야. 방법, 저기, 저기, 저기.
일단 그 적립식 펀드 그 이백이십오만 원에 일단은 그 보험 그리고 인이야! 이민희! 영선아, 너 어떡해?
개인아, 박개인. 아, 청승맞게 왜 불은 안 켜고 있어. 힘내.
왔어.
그래도 살겠다고 꾸역꾸역 잘도 처먹는구나. 그래, 먹어야지. 그래, 먹어 먹어.
너밖에 없다, 영선아. <laughs>
아, 기집애, 우리가 남이냐?
그래서 말인데
응.
너 돈 좀 있냐?
아유, 이거 맛있겠다, 야. 이거 내가 다 준 나물이지?
우리가 남이냐며.
아니, 뭐 사실 따지고 보면 우리가 남이지. 뭐 님이겠냐?
가라 가, 나쁜 년아.
그럼 아버지한테 이식짓고 해라 그냥.
너 내가 우리 아버지는 어떤지 몰라서 그러냐?
아휴, 그러게 니네 아버지는 니네 엄마를 왜 그렇게 사랑하셨대니? 아휴.
이영선.
아니, 나는 하늘 아래 단 두 식구인데 너랑 너희 아버지랑 너무 힘든 것 같아가지고. 미안해.
그러니까 상고제가 완성될 무렵에 박철환 교수가 아내하고 사별을 했대요. 근데 그 뒤로 외부로 삼십 년 가까이 한 번도 공개된 적이 없었대. 근데 건축계의 길이나 박철환 교수가 설계한 집치고는 외경이 굉장히 단순해 보이지 않냐? 도대체 뭐가 최 회장의 관심을 끈 거야?
그 박철환 교수는 영국의 교환 교수로 가 있는데 그럼 거긴 누가 살지?
외동딸이 산다던데? 가만.
딸이면 여자고 여자면 브라보 전진호. 너 이 착한 얼굴하고 몸매 아꼈다 어디다 쓰니? 미남게 쓰자.
헛소리 하지 말고 집중해요.
야, 이게 왜 헛소리야. 정확한 해법이지. 그리고 박 교수 부인이 그림 같은 미인이었다던데 딸이 엄마를 닮았으면 엄청난 미인일 텐데.
됐고, 난 내일 단미술관 쪽으로 움직일 테니까 미인 좋아하는 형이나 상고자 가서 어떻게 좀 뚫어봐봐.
뭘 좋아하십니까?
가까운 데로 가시죠.
아, 예. <laughs> 진호야!
서로 아시는 사이인가 보죠.
뭐 아는 정도가 아닙니다. 우리 진호 선친하고 나하고는 뭐 둘도 없는 친구 사이였으니까. 야, 이놈아, 내 집이다 생각하고 가끔씩 집에 들르라니까. <laughs> 그래, 뭐 여긴 어쩐 일이냐?
오랜만에 뵙습니다. 볼 일이 좀 있어서 왔습니다.
아, 그래. 마침 점심 식사를 하려던 참인데 같이 가자. 뭐 동석시켜도 괜찮으시겠습니까? 아, 저한테는 뭐 아들 같은 놈입니다. <laughs>
아닙니다. 다음에 다시 오도록 하죠.
네, 그러는 게 좋겠네요. 엠 건축사무소도 이번 단미술관 프로젝트에 응모하실 거죠?
네.
다행이군요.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가시죠.
아, 예. 그 젊은 사람이 열정이 넘치는 건 참 좋아. 그러나 그 패기와 무모함은 가릴 줄 알아야지. 꼭 뭐 너를 두고 하는 소리는 아니다. <laughs>
우와, 아빠, 여기 이제 우리 집이야?
그래.
야, 저 최 관장 한 회장이랑 나가네. 또 이 드림아트 센터 때처럼 장난치려고 그런 거 아니야?
상고자는 어떻게 됐어?
야, 말도 마. 그쪽이야말로 지금 진도 한 십이짜리 강진 발생한 상황이야.
무슨 소리야 그게?
그 여자가 그 딸이야. 그 창렬이 결혼식 파토낸 여자. 그, 그 이상한 가구 만드는 그 여자 있잖아. 그 여자가 박철환 교수 딸이더라고.
뭐?
야, 삼십 년 동안 아무한테도 공개 안 한 상고제를 그것도 제정신이 아닌 그 여자가 우리한테 보여주겠냐? 그러지 말고 이번 거 그냥 포기하자.
형, 이 일 꼭 해낼 거야.
아, 참 저도 진짜 부르고 싶었다니까요. 엄마, 근데 진짜 아버지가 그렇게 냅두셨어요? 참 너무하시네. 어? 그치, 근데 그 집안 정리가 아직 안 돼가지고 나중에 제가 정식으로 초대하면 그때 오세요. 예.
아, 지금 저 봉천동 어머님하고 통화 중이시라.
아, 그나저나 혈당 체크는 하고 계신 거죠? 그럼 현미밥이 얼마나 중요한 건데 그거 계속 드셔야 돼요.
연희동 어머니.
엄마, 여의동 엄마한테도 지금 전화 오셨네? 예, 제가 나중에 또 전화 드릴게요. 네. 어, 엄마. 아유, 그럼 결혼식 끝내줬지. 신혼, 신혼여행은 아, 회사 일이 바빠가지고 <laughs> 나중에 가기로 했어요. 예. <laughs> 뭐? 우리 결혼식 오려고 보톡스까지 맞았다고? 아, 참 자꾸 그런 거 맞지 말라니까. 그게 얼마나 안 좋은 건데. 어디서 맞았는데? 엄마, 저, 저 아버지한테 지금 전화 왔거든요. 제가 나, 나중에 전화 드릴게요. 예. 예, 아버지.
아! 어디 처박혀 있었던 거야, 임마!
아버지가 꼴도 보기 싫다고 하셨잖아요.
뭐라? 아유, 이... 진호 그 녀석 단미술관에 관심 있는 것 같더라.
예? 그 자식이 또 덤빈대요?
이번엔 저번 드림아트 센터 같은 방법은 안 통할 거야. 최 관장, 엠에스그룹 자제라 별로 아쉬운 게 없는 놈이거든.
아버지, 진호한테는 절대 안 질 테니까 너무 걱정 마세요.
음.
그리고 인이랑 문제는 다시 한번 제가...
걔 얘긴 꺼내지도 마, 임마!
아, 저기 말이야, 단미술관의 최관장이라는 사람 주변 조사 좀 해봐.
주변 조사를 하면.
아, 왜 그런 것들 있잖아. 뭐 자주 가는 술집, 여자 관계, 어? 약점 이런 것들. 전진호, 무너지지 마라. 이번엔 제대로 한번 붙어보자.
아무래도 수상해.
수고하세요. 가요. 집까지 태워드릴게요.
무슨 꿍꿍이에요?
네?
아니, 원호도 잡아주고 병원비도 내주고 집까지 태워준다는 것도 그렇고, 뭐 제가 잠깐 겪은 바로는 그렇게 친절한 사람은 아닌 것 같던데.
이럴 땐 그냥 고맙습니다 하는 거라니까요.
병원비는 꼭 갚을게요.
꼭 돈으로 갚을 필요는 없는데. 정 그렇게 고마우시면 상고제 좀 보여주시죠.
우리 집 이름을 어떻게 알아요? 혹시 우리 아빠가 보냈어요?
상고제 현판을 읽었고요. 댁의 아버님은 누구신지 모르겠는데요.
그럼 왜 남의 집을 보재요?
방 세놓으신 거 아닌가요?
<clears throat> 저 그럼 오늘은 고마웠습니다. 저 신세진 거는 나중에 갚을게요.
그러지 말고 집 한번 보여주시죠.
<laughs> 우리 집은 외부인한테 절대 비공개입니다. 자, 그럼.
그럼 왜 세를 놓으신 겁니까?
아, 글쎄 그쪽한테는 세놓을 생각이 없다니까요. 아유, 참 말귀를 못 알아들으시네.
아, 그러지 말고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죠. 뭡니까 이게? 이 집 담보로 사채 썼어요?
아이, 되기 상관할 일 아니잖아요.
뻔하네. 돈 몇 푼 빌려 쓰고 이 큰 집을 사채업자들 손에 고스란히 갖다 바치게 생겼네.
이 사람 진짜 신경 끄십시오.
왜 일을 복잡하게 만드시죠? 그냥 절 세입자로 들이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일단 급한 불은 끄고 봐야죠.
아, 글쎄 여자 혼자 사는 집에 어떻게 남자를 들이냐고요.
누가 여잔데? 네가요?
어, 왔어? 원호는? 음, 내 그럴 줄 알았다. 반품 받은 거 공방대에 싸놨어. 고마워. 어! 그때 그 예식장에서. 아, 근데 왜 둘이 여기서?
저 그럼 이만 가주세요. 예, 들어가세요.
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죠.
저기요. 무슨 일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떻게든 내가 설득해 볼 테니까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야, 너 근데 다리가 왜 그러냐?
아휴, 원호 자식 잡다가 접질렀어.
아휴, 근데 저 사람이 세입자로 들어오고 싶다 그런다고?
그래.
야, 그럼 뭐가 문제냐. 잘 됐네. 딱이다. 어? 넌 방 있고 저 남자는 돈 있고.
야, 아무리 그래도 남자랑 어떻게 한 집에서 같이 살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뭘 모르는 사이도 아니면서 무슨 걱정을 그렇게 하냐. 알면서. 뭐? 그러니까 행여라도 저 남자가 널 덮칠 일은 절대 없는 거잖아. 저 남자 눈에는 네가 돌멩이나 나무토막 그렇게 더 보이겠냐?
그런가?
아이, 그렇다니까. 그리고 여자 세입자 들이면 뭐가 좋냐? 이녀처럼 배신이나 때리고. 일단 들여놓고 마음에 안 들다 싶으면은 돈 구해가지고 다시 내보내. 개인아, 개인 남자친구 진짜 판타스틱한 거거든.
어, 이거 나 완전 좋아하는 건데. 개인이는 피부가 너무 많이 상했어.
나 눈.
야, 어떻게 됐어? 너 문턱도 못 빨려왔지?
지금 방 갖고 오는 길이야.
방? 무슨 방? 아, 너 혜미 때문에 나가려고?
뭐 그것도 그렇고 겸사겸사.
음. 그럼 어디다가?
어디긴 상고제지.
뭐, 뭐 사, 상고제? 정말?
응.
<laughs> 형, 나 쌍구지 들어가.
이러면 어떡해?
아, 그 혜미하고 태훈이한텐 절대 비밀이야. 알지? 진짜?
아, 당연하지. 야야, 어, <laughs> 너 진짜 대단하다. 야, 근데 지금 바로 들어가도 되는 거야?
그럼. 가자.
나이스.
뭐예요? 뭐야?
일찍 퇴근들 하세요.
아, 뭐냐고요?
예, 들어가세요.
아무것도 아니야, 임마. 너 사무실 좀 봐라.
아, 뭐야 또?
뭐지?
브라보! 야, 아무리 그래도 그 박수 칠 일이냐? 어? 내가 남자랑 한 집에 같이 살게 생겼는데. 야, 아무래도 영 찜찜해. 그 변태 만날 때마다 계속 안 좋은 일만 생겼잖아.
야, 그만 용서해줘라. 잘생겼잖아.
뭐?
개인아, 그 정도로 생기면 무슨 짓을 해도 용서해줘야 되는 거야. 아유, 그 탱글탱글한 엉덩이 그냥 내가 꽉 잡았어야 되는 건데.
하긴 탱글탱글하긴 하더라. 아주 손 안에 꽉 들어차는 게.
야야, 너 또 무슨 짓을 한 거야? 좋은 게 있으면 나눠 가져야지. 우리가 남이냐?
아줌마, 준혁 엄마, 정신 차리세요. 네 말처럼 급하니까 어쩔 수 없이 들여놓는 거야.
야, 이게 꿈이냐 생시냐? 어? 드디어 상고제 입성이다. 너 하나에 우리 회사 목숨이 달렸어. 어?
그래서 저 어리버리랑 살겠다고 들어왔잖아.
어리버리건 우락부락이건 간에, 야, 어쨌든 저 상고제 여자가 너한테 흑심을 품고 있는 것 같다. 그렇지 않으면은 여자 혼자 사는 집에 남자를 들일 수가 있겠냐?
어.
아, 그렇지, 그렇지. 하여튼 몸 조심하고, 어? 문을 항상 활짝 열어놔. 그리고 몸을 청결하게 하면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생겨. 그렇게 되면은 회사를 위해서라도 네 한 목숨 꼭 바쳐서, 어?
아, 끔찍한 소리 하지 마.
끔찍한 게 아니야. 어? 넌 이미 그 여자한테 엉덩이를 뺏긴 남자야. 그렇게 생각하면 쉬워. 어?
형, 이거나 들어.
알았어. 그렇지. 넌 소중하지. 그렇지. 자.
아, 참. 아까 우리 집에 왜 오셨어요?
아유,
<laughs> 예, 예. 그게 저, 저기, 그, 뭐, 왜, 뭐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두 분 만난 지 오래되셨나 봐요.
네네네, 네, 네. 오래됐죠. 예. <laughs> 아, 얘, 얘가 좀 까다로워가지고 이게 쉽지가 않아요. <laughs> 아, 근데 우리 둘이 오래 만난 지 어떻게 아셨어요?
아, 내가 그쪽에 좀 관심이 있어가지고.
아, 아이, 우리 진호한테 관심 관심 안 되는데.
형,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아유, 두 분 너무 노골적이시다.
아.
뭐 공동생활이라고 특별히 조심할 건 없는데요. 저기 사진 촬영은 절대 안 돼요. 아버지가 싫어하셔서. 그리고 냉장고 세탁기는 공동 사용하도록 하죠. 그럼.
저 잠깐만요. 저는 특별히 조심해 주셔야 될 것이 좀 있는데요.
네?
일단 집이 너무 더럽네요. 제가 있는 동안은 집안 청결 상태에 항상 신경 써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집안 곳곳에 컵라면 천지네요. 냉장고에 넣어둘 제 음식엔 절대 손을 대지 말아주시고요. 또 세탁기에 그쪽에 그 옷들과 제 것들을 같이 넣고 돌리는 만행 또한 저지르지 않으실 걸로 믿습니다. 댁도 일단은 문명인일 테니까요. 맞죠?
아, 아, 그래요? 그럼 우리 한번 제대로 따져볼까요? 저기 전진우 씨는 세든 당신 방이랑 공동 공간 내에는 출입을 삼가해 주세요. 만약에 어길 시에는
어쩌실 건데요?
자르겠습니다.
네? 뭘 잘라요?
넘어온 신체 부위를 자르지 뭐겠어요?
<laughs> 야, 농담도 참 살벌하게.
<laughs> 그러니까 유머 감각이 참 남다르시네.
네, 네.
아, 그럼 저, 저 계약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예, 어째 저 서로 좀 좋은 관계로 유지될 수 있도록 예, 잘, 예, 지금
아, 그러죠. 아, 예, 예. 아, 예, 잘 부탁드립니다.
야 임마, 신경 긁어서 좋을 게 뭐 있냐?
집안 꼴 못 봤어? 상고자에 대한 예의가 아니지.
아! 왜 그래? 왜, 왜, 왜?
아,
왜 봐봐. 어. 아이고, 우리 진호 백만 불짜리 허벅지에 기스 났네. 에이, 잠깐만. 야, 저기.
아, 됐어.
어, 여기. 야, 저 바지 좀 벗어봐. 약 발라줄게.
아, 됐어.
야, 뭐 볼 거 못 볼 거 본 사이에 그 내외 아니야? 어, 벗어봐.
아, 싫다니까.
그러다 쇠도 골라. 왜 너 아플까봐 그래? 아, 살살 해줄게.
아,
아이, 자식 엄살은. 뭐, 뭘 살살해.
아, 살살해.
지금 살살하고 있구만.
아,
다 너를 위해서 그러는 거야. 그래, 요번에는 그러면 좀 부드럽게 들어간다. 자, 간다. 자, 자.
아.
아이, 자식. 좀만 참아, 좀만 참아.
뭘 엿듣는 거야, 이 아줌마야.
아유, 못 받을 것 같으냐고. 네가 정녕 전생에 나를 구했나 보다. 아유, 나도 상보제로 이사 오고 싶다.
혼자 깔끔한 척은 다 하더니 해 떨어지자마자 이게 뭐 하는 짓이야, 남사스럽게 진짜.
이 뭐하는 짓이긴 고마운 짓이지.
그나저나 저 파트너란 남자 진짜 불쌍하다.
왜? 둘이 좋아 죽는구만.
너 저 남자가 얼마나 문란한지 알아? 저번에는 모텔에서 막 지보다 덩치 이렇게 크고 막 짐승남이랑 난리도 아니었어.
오, 진짜.
근데 네가 모텔에 왜 갔냐?
아유, 그런 게 있어.
아, 그나저나 그 짐승남은 언제쯤 올까? 아유, 보고 싶네.
아무튼 내가 한번 제대로 못을 박긴 해야겠어. 이 남자 저 남자 아무나 못 데리고 오게. 여기가 어디라고.
나쁜 기집애. 사랑이 죄니? 사랑이 죄야?
야한 아줌마야.
아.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 예, 우리 진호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뭐 그러죠.
아유, 그 점은 염려 푹 놓고 가세요.
가요. 나 안 나간다.
예. 저기요, 그 다른 남자분은 언제쯤 올까요?
예?
저기 전진호 씨, 또 한 가지 지켜주셔야 할 게...
아니, 아니요, 예쁜 사랑 쭉쭉 나누시라고요. 아, 사랑 움직이는 거래요.
뭐라는 거야?